오늘은 프라이드 배터리를 갈아볼까 합니다. 프라이드 배터리가 지금 택배로 왔네요. 여기 놔두고 가셨는데요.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뜯으니까 이렇게 왔네요. 자, 뜯었습니다. 내용은 이렇게 돼 있고요. 공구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공구가. 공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어, 저번에 산타볼 때보다는 더 좋네요. 공구가 이게 들어있네요. 배터리 교환 방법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입니다. 자, 카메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차 프라이드입니다. 프라이드. 그렇죠. 자, 배터리입니다. 이거를 갈아야 되죠. 이거를 이제 갈겠습니다. 자, 꺼냈죠? 제거했습니다. 제거했고, 이게 이제 새거와 헌거 배터리입니다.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황산 요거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옆에 이게 막은 것을 제거해 줘야 됩니다. 넘치죠? 자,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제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를 조여줘야 되겠죠? 단자가 헐거워서 피스로 박아줬습니다. 양쪽을 고정시켰습니다. 고정시키고 지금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시동 잘 걸리죠? 음, 거치대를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정을 시켰습니다. 고정을 시켰고요. 자, 배터리는 어디 건지 모르겠네요. 엑스프로라고. 아무튼 교환했고, 교환을 했습니다. 이제 역순으로 폐배터리 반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 정리하고 마감 짓도록 하겠습니다. 폐배터리를 구멍을 다 막았어요. 이쪽을 다 막고 이제 반납을 하려면 포장을 해야 되겠죠? 자, 이거는 안 썼어요. 이거는 안 썼고요. 저 스패너만 썼습니다. 스패너 반납하겠습니다. 역순으로 포장해서 다시 놔뒀습니다. 이제 가져가겠죠? 오늘도 즐겁게, 좀 시끄럽죠? 즐겁게 프라이드 배터리를 갈았습니다. 자, 이거 보시고 웬만하면 저기 자가로 배터리를 가시는 사람들 됐으면 좋겠습니다.